백튜브입니다. 치과에서 진료를 받을 때 불편하면 왼손을 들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왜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을 들라고 하는 것일까요? 오른손을 들면 왜 안 될까요? 기본적으로 유닛체어의 구조와 치과의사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닛체어의 환자 위치에서 왼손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른손 위에는 보통 이런 식으로 트레이가 있어서 손을 들면 트레이에 닿겠죠. 트레이에 닿지 않더라도 환자분이 누워있는 상태에서 팔을 들게 되면 치과의사의 오른팔에 닿게 되는데, 보통 치과의사는 오른손에 날카로운 기구나 handpiece 드릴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치과의사는 여러가지 돌발 상황에 대해 즉각 반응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위험한 상황을 루틴하게 만들어서 좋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분은 오른손을 드는 것이 아니라 왼손을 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왼손을 드는 편이 치과의사 시야에서 더 잘 보입니다. 환자분의 오른손은 치과의사 시야 밖에 있는 거죠. 치과의사가 왼손잡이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오른손잡이용 표준 유닛체어로 훈련을 받기 때문에 이 구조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럼 치과의사는 왜 환자에게 불편하면 왼손을 들라고 하는 것일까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치과의사는 환자의 통증을 줄이는 데에는 관심이 없고 그냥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환자에게 표현을 하라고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반은 맞는 말입니다. 실제로 치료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 중에 환자의 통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 환자의 반응을 통해 확인을 하는 내용이 교과서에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좀 부정확하죠. 만약 환자가 참을성이 너무 좋아서 반응을 안 하면 어쩔 겁니까? 그러니까 이 방법은 가끔씩 보조적으로 쓰기는 하는데 이 방법을 메인으로 쓰기 위해서 환자분께 고통을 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치과의사가 불편하면 왼손을 들라고 할 때는 실제로 환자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통증을 줄여드리기 위한 부분이 가장 큽니다. 하다가 아프면 추가 마취를 한다든지 이미 마취를 한 상태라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진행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기 위해서 확인하는 것이 주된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험 하신 분들도 제법 있을 겁니다. 내가 아프다고 왼손을 들었는데 치과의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진료를 진행해버리더라. 여기에는 약간 오해가 있습니다. 치과의사는 아무것도 안 한 것이 아닌데 환자분들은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실제로 환자분이 아프다고 해도 그냥 막 진행하시는 원장님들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그런 분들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환자분의 반응에 따라 치료 상황을 조절합니다. 환자분의 반응에 맞춰서 진료 내용을 수정했는데 환자분 입장에서는 그냥 그대로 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정도 깊이까지 들어갔는데 환자분이 아프다고 손을 들었다. 치료에 따라서는 그럼 그 깊이를 확인하고 그 깊이보다 얕은 깊이까지만 들어가는 걸로 치료 내용을 수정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마취를 추가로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느낌은 납니다. 느낌도 나고 약간의 통증도 있는데 왼손을 들게 만들었던 그 정도 수준의 통증은 들지 않게 환자분이 견딜 수 있는 수준으로 조절을 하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느끼기에는 내가 아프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고 치료를 계속 진행하면서 느낌도 계속 나고 그러니까 치과의사가 그냥 막 한 것 같지만 견딜 수 없는 통증을 참을 수 있는 통증으로 만들어 조절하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고 충치가 조금밖에 안 남아서 약간만 참으면 추가 마취 없이 끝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잠깐 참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원장님의 성향에 따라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은 이런 식으로 드렸지만 요즘은 마취를 좀 더 하는 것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참고 진행하는 경우보다는 웬만해서는 추가 마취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는 진짜로 아픈 게 너무 싫다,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물론 제통이라는 것이 100% 무조건 완벽하게 안 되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예외라고 봐야 되고 대부분의 경우는 마취를 하면 마취가 잘 먹습니다. 심지어 마취가 잘 안 되는 경우라도 마취를 많이 하게 되면 조금이나마 덜 아프게 됩니다. 작은 치료를 할 때도 마취를 원하시면 보통은 마취를 더 해드립니다. 나는 통증이 느껴지는 것이 너무 싫다, 그러면 처음부터 세게 마취를 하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치과의사가 환자분들이 불편할 때 왼손을 들라고 하는 이유에는 단순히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실제로 환자분의 통증을 없애거나 완전히 없애지 않더라도 최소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